아, 거기 민원실 같이 있대요.
대통령실하고 민원실을 같이 쓴대요.
대상을
시작됐습니다, 방송.
시작했어? 예, 지금 잠시 좀 상황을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 지금 기자회견은 시작한 건 아니고요. 기자회견을 시작한 건 아니고, 예, 오늘 오후 두 시에 대통령 민원실 앞에서 어, 윤석열 계란을 그, 그 계엄을 막고 국민을 지킨 참 군인 정신을 발휘한 우리 조성현 어, 수방사 전 제일 경비단장에게 저희 시민들의 마음을 좀 모아서 참 군인상을 시상해야 되지 않냐, 상을 주자, 이런 취지로 기자회견을 좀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대통령 민원실로 저희가 이제 끝나고 그 요청서를 접수할 예정이었고요. 지금 여기는 대통령 민원실 앞은 아니고 국방부 바로 앞입니다. 국방부 바로 앞이고, 국방부 앞에서 예, 대통령 경호실, 경호단, 네, 지금 저지를 당했네요. 그래서 어, 법적 근거도 되지 않으시고 막무가내로 좀 막아나셔가지고 저희가 뭐 물리력을 할 수 있는 건 아니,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잠시 저희 취지와 뜻을 전달했고, 어, 지금 경찰 측에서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뭐 좋은 취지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만큼 또 저희 활동이 모두 전반에 다 어, 법을 어겨, 어겨가면서까지 할 일은 아닙니다. 저희도 더 충분히 그 법 지켜가면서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또 그렇게 촛불을 들어왔고요. 오늘도 그런데 동, 함께 마음을 보태왔던 어, 조성현 단장에게 참 군인상을 시상하자, 이런 취지로 기자회견 진행할 예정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뭐 맞설고 대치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경찰 측에서 빠르게 좀 조속하게 조치를 좀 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날씨가 굉장히 더워가지고 저희 나오신 참가자들도 또 여기 언론 함께 나오신 기자분들도 대단히 좀 수고가 좀 많으신데요. 잠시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좀 보고 계신 분들도 좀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예, 지금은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기자회견을 좀 맡고 있는 경찰 측에 지금 답변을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오늘 기자회견은 대통령실 민원실에서 진행할 예정이고, 지금 어, 경찰 측에서 여러 가지 뭐 상황이 고려를 한다고 하지만 어, 좀 법적 근거 없이 저희 기자회견을 지금 막고, 막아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물리력은 당할 수가 없어서 어, 꼼짝없이 지금 앞에 서 있는 거고요. 경찰 측에 저희 충분히 저희 취지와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지금 협, 내부 협의 중이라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오늘 저희가 조성현 단장에게 어, 참 군인 정신을 발휘했던, 그래서 계엄을 막고 국민을 지켰던 조성현 단장에게 상을 수여하자 하니까 많은 시민분들이 서명에 함께 동참해 주셨어요. 어, 사천구백구십일 명 단기간에 받았는데, 어, 사천구백구십일 명이 달하는 국민들이 동참을 해주셔가지고 이 국민, 더 마-, 아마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분들의 뜻을 좀 모아서 저희가, 어, 조성현 단장에게, 어, 상을 시상하자. 어, 촛불 시민들, 국민들의 이름으로, 어, 나라에서 못 주는 상 우리라도 주자 해서 진행하려고 했던 건데, 근데 윤석열 시절에 원래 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당시 워낙 복잡한 상황이 좀 정치적 상황이나 또 대선 상황 이런 게 좀 있어서, 어, 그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해서 대선 이후로 좀 미뤘습니다. 미뤘고 지금은 이제, 어, 이재명 정부 시절이기도 하고 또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내란 청산을 하겠다고, 어, 약속하고 호언하고 지금, 음, 하고 있으니까 그 취지에도 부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다시 한번, 어, 지난번 미뤘던 조성현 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시상하자라는 요거를 좀 추진해보자라는 국민들 속에서 얘기가 되고 또, 또 뭐 그걸 치-, 진행하는 걸로, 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오늘 하여튼 상황이 이렇게 돼서 진행이 좀 되, 되고 있고요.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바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정보관님, 저 어떻게 할까요? 저희 뭐 이동해서 기자회견 하면 됩니까? 아니면 뭐 안 되는 이유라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저희가, 예, 내부회가 너무 길어지네요. 이걸로 뭐 국무회의하고 있지는 않으실 거고, 예, 뭐 저희 제풀에 나가 떨어질 거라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경찰 분들도 하-, 공무를 하시는 거니까 말씀 믿고 좀 기다리겠습니다. 예, 빠르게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저희 또 이게 너무 더운 날씨에 경찰분들고 저희도 탈수 탈진 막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예, 좀 안내 좀 잘 부탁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 좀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좀 두 시가 넘어서 약속했던 또 계획, 계획했던 기자회견 시간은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기자회견은 아니고요. 예, 유튜브 보신 분들도 좀 놀라실 수 있는데, 어, 저희가 오늘 조성현 단장에게 구-, 계엄을 받고 국민을 지킨 참 군인 정신을 발휘한 조성현 단장에게 참군인상 이런 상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이었습니다. 지금은 경찰 측에서 그리고 또 대통령실 경호청인가요? 경호인단인가요? 예, 거-, 경호처에서, 어, 지금 할 수 없다라고 어, 얘기를 해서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기자회견 장소로 가고 있지 못하고요. 오늘 기자회견 장소는 대통령 민원실입니다. 제가 기자회견 한 후에 그 요청서를 대통령 민원서에 전달할 예정이었고요. 그 민원실 앞으로 가지 못하게 하고 있고 지금은 국방부, 국방부 정문 앞에 있습니다. 어, 여기가 좀 군 보안시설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더 위험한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저희가 좀 대토, 계획했던 기자회견 장소를 가고 있지 못하고 저희 취지와 내용을 충분히 지금 경찰 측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겨, 기자회견 장소로 조속히 어, 이동할 수 있게 조치를 좀 요청하고 있고요. 예, 이게 뭐 어떤 법적으로 안 되는 거면 하나 둘 셋.
단체 준다고.
동관이 뭐 어떤 어, 어떻게 한다고요? 예. 이 분, 이 분, 이 분 시간에 이제 안 되겠다. 이 분 시간에 이제. 예, 이 분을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예. 이 분은 기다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접촉 불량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분 정도 기다려달라고 하시네요. 예, 논의가 중요한 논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기다리겠습니다. 이 분 좀 기다리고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이제 방송을 시작했는데 또 이게 또 말이 끊기면 이게 또 좀 <laughs> 그런데, 예, 계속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좀 이따 여기 두 분은 기자회견 때 말씀을 하셔야 되니까 제가 안내비 <laughs> 어쩔 수 없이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지금 뭐 들어오시거나 보신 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예, 지금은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어, 기자회견 장소로 이행 중에 경찰분들이 어, 예, 가까이 오시면 들리겠죠? 네, 막아 오늘 예, 경찰분들 주변에 계시니까 마이크도 다, 다 했네요. 오늘 마이크 없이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점도 좀 고려해 주세요. 예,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경찰 측 안내를 받아서 어, 최대한 저희 협조를 취했습니다. 나름 어, 최소 규모와 최소 형태로 기자회견을 진행할 때 대한 방법을 제시했고 알려드렸고, 어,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경찰 측에서 어, 어떤 법적 근거 없이 좀 어, 막아 나서고 있고요. 어, 저희 취지를 충분히 지금 경찰 측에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 측 좀 협의 좀 하고 있고, 아까 좀 전 한 일 분여 중 전쯤에 이 분 정도 좀 기다려 달라고 어, 좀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좀 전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분 정도 좀 기다리고 경찰 논의가 끝나면 예, 하, 하겠습니다. 뭐 저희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좋은 취지로 하기도 하지만 어찌됐건 기자회견을 어떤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안 되는 이유가, 아, 이유를 법적 근거를 대주시면, 어, 저희가 거기에 충분히 따를, 따르겠습니다. 의사가 아니라 당연히 따라야죠. 어, 그 법에 따라서 저희가 뭐 진행을 할 거고요. 어떤 법적 근거 없이 막아 나서는 거면 이건 안 될 일이잖아요. 공무를 하시는 분들이 근거도 없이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어, 경찰이 공무를 수행하는 거니까 이거는 경찰분들이 뭐 안 되는, 뭐 경찰의 공무에 가지고 있는 직무를 권한을 남용하거나 그런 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공무를 하시니까 공정하고 정대하게 하시려면 당연히 법적 근거에 기초해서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해, 안내를 해주시고 알려주시면 저희는 그 법적 근거에 따라서 기자회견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어, 저희가 어떤 법적 근거도 기자회견을 할 수 없는 법적 근거를 들은 바가 없습니다. 도리어 경찰 측에서 안내한 협조 요청에 대해서 최대한 응해서 최소한 최소 형태, 최소 규모로 기자회견을 준비해왔다는 점 다시 말씀 좀 드리고요. 어, 그거 빨리 논의 마치는 대로 알려주시면 그 근거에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뭐 참가자분들 또 일부러 나와주신 취재로 나오신 기자분들, 그리고 뭐 여기 또 경비 서 계시는 경찰분들까지 지금 다 수고가 많은데 좀 빠르게 좀 논의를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이 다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요. 예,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이게 저 이게 시간이 길어지니까 저도 이제 막 그냥 예, 또 부하가 올라오는데 예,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 다 서 계신 분들이 경찰 분들이세요. 공무를 수행하고 계신 분들이고, 어, 다 이제 이분들이 공무를 수행하는데 자기 양심과 신념에 따라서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우리가 십이월 계엄 당시에 봤습니다. 저희가 그때도 위법하고 위헌적인 계엄에 맞섰던 경찰 군인들 보셨지 않습니까? 바로 그 군인에게 참 군인상을 주자는 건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뭐 위법적인 활동을 하는 거라면 막아나서고 하시는 건 뭐 체포하고 구속하고 당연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안내를 해주시면 저희는 법적 근거를 따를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삼십여 분 되는 넘는 경찰분들이 법적 근거도 없이 지금 그 상부의 명령에 따라 지금 저희를 막아 나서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참 이게 어, 이재명 정부 시절에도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 예. 다들 지금 수고하고 계신 거니까 빠르게 빨리 논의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좀 뒤쪽에서 논의를 하시는 것 같아서요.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해당 담당 경찰에게 전화 좀 한번 해보고요. 지금 논상을 한번 확인하고 저희도 어떻게 할지 오가요?
지금 오네요, 오네요.
예. 좋습니다. 좋은 논의가 됐기를 바, 되었길 바랍니다. 예. 예. 또, 또 뭐, 뭐, 어떻게, 또 나가야 돼요?
아니요. 일로 나오셔야죠.
예. 예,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예.
어? 카메라가 전쟁이 아직 안 끝났어요.
아유, 안 끝났어, 또.
전쟁이 하고 있고 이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 다음에 영상을 끄고 대피자 세 분 민원실 인증샷, 들어가서 인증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그리고 지나가면서는 또 우리 유튜브 영 끄고 군사시설 때
예. 예. 경찰분들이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방법을 안내해 주셔가지고 그대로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대로 할 테니까 안내해 주시면 따라갈게요. 지금 이게 시작한 거라 끌 수가 없어. 그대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거 그거
끝 끄면 방송 바닥으로 하고 갈 테니까 오디오만 나갈 수 있게 안내해 주시면 가겠습니다.
바닥으로 치고 갈게요. 바닥으로.
예. 그 정리가 됐대요. 예, 갈게요. 가겠습니다. 진짜 따라가겠습니다.
예, 예.
이쪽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 들어가실 때 인증샷 그때 찍으시고, 지금 마이크가 안 되는 거죠? 네.
죄송한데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쪽 배경으로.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어, 두, 세, 그 실무자까지 세 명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협의된 거 따로 있어요.
따로는 없습니다. 요, 여기까지 왔는데, 예, 예, 연락을 예.
저희가 연락을 연락을 해야 돼가지고 해주십시오.
예, 이제, 예, 저희 촛불행동 기자회견 사상 최초로 앰프 없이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 어려운 점 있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어, 시작은 진작에 됐는데 이게 방송은 시작됐는데 기자회견은 시작한 게 아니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국민을 지킨 참군인 조성현 단장에게 촛불 시민들이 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참군인 조성현 단장에게 시상하자는 취지로 오늘 기자회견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어, 계엄 당시 윤석열의 계엄을 막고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킨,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 군, 군인으로서의 양심과 지조를 지켰던 조성현 단장에게 우리 참군인상을 시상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취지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련했고요. 시민분들에게 그 뜻을 물어봤습니다. 어, 단기간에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천구백구십일 명이 함께 동참하셔서 상을 드려야 된다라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원래는 이제 대선 전에 진행하려고 했던 어, 시상식이었는데요. 국민들의 이름으로 어, 시상을 하려다가 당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복잡하고 어, 대선 직전이기도 하, 여러, 이어서요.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어, 대선 이후로 좀 미뤘습니다. 미뤘고 지금 오늘 이 자리가 좀 마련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이름으로 시상을 하는 건 하는 거고, 나라에서도 이런 참 군인에게는 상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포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계엄에 동조하고 나선 군인들은 엄벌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게 국민들의 취지이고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그런 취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발언으로 권오혁 촛불행동 공동대표님이 취지 발언을 더 자세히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권오혁입니다. 어, 내란 수괴 윤석열이 불법 계엄을 벌인 지 칠 개월 지났습니다. 내란 외환의 범죄가 점차 드러났고, 그렇지만 아직 그 전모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내란 수괴가 거리를 활보하고 있고 계엄의 정당성을 강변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안수, 삐진우 등 내란 주범들이 보석으로 석방되고 진실을 은폐 왜곡하고 있는 상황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내란이 지속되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대국민 학살극을 기획하고 실행하려 했던 내란, 외환 주범들과 종범 등 관련자들을 모조리 밝혀내고 응당한 처벌을 가해야 합니다. 특히 내란을 모의하고 실행했던 군부 세력을 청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것이 제이, 제삼의 불법 계엄을 막고 군과 군인들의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는 길이며 대한민국 군대를 정상화시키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란 군부 세력들에 대한 철저한 수사, 처벌을 촉구하면서 이와 동시에 대국민 학살을 막고 양심적으로 행동하는 군인들에게 응당한 포상과 평가가 내려지기를 촉구합니다. 우리 촛불 국민들은 지난 계엄의 밤 상급자의 부당한 명령에 저항하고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애쓴 조성현 전 수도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조성현 전 단장은 계엄 당일에도 윤석열 탄핵 심판장에서도 양심적인 진술을 했고 부하들을 책임지는 지휘관으로서의 지조를 지켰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조성현 전 단장과 같은 참 군인을 발견한 것이 기뻤고 이런 군인들이 진정한 국민의 군대를 대표하는 표상으로서 응당한 포상과 격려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촛불 국민들이 조성현 전 단장에게 수여하는 참군인상이 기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정부가 공식적인 허용 방침을 내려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계엄에 저항하고 양심적으로 행동하는 군인들에 대한 정부 차원의 응당한 포상과 평가를 요청합니다. 촛불행동은 내란 군부 세력들을 발본색원하고 대한민국 군대가 국민의 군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더욱 강력하게 싸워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좀 그 마이크 그 음향 장치가 없는 관계로 예, 한 번만 여기 좀 잘 비춰주시겠습니까? 요, 저희가 그 대선 전에 진행하려고 했던 참군인상 상패입니다. 국민들의 뜻과 마음으로 제작을 했고요. 어, 다시 이 상이 조성현 단장님 손에 전해질 수 있게 어, 이재명 정부, 이재명 대통령도 잘 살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요청서고요. 오늘 이재명 대통령에게 참군인상을 수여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하는 요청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서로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내는 요청서를 어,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이신 윤경환 대표님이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서울촛불행동 공동대표 윤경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보내는 요청서 낭독하겠습니다. 국민을 지킨 참군인 조성현 수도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수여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합니다.
조성현 수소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은 윤석열 정권의 십이삼 내란, 내란의 진실을 밝히는 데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조성현 단장은 검찰 조사와 헌법재판소 변론 등에서 양심에 기초해 정직하게 진술했으며 특 국회 본청 진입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지시에 재검토와 조정을 요청하며 부당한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또한 국회로 이동 중인 수색부대에 서강대교를 넘지 말고 기다리라고 지시하는 등 결단력 있게 지시를 내리고 상관에게 병력 철수를 건의했습니다. 조성현 단장은 재판정에서 윤석열 측 변호인의 조롱에도 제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부하들이 다 안다. 일체의 거짓말을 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대답하며 군인의 지조를 지키고 부하들과 국민들 앞에 양심적이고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양심 있는 군인들 덕에 참혹한 유혈 사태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조성현 수방사 제일 경비단장에게 애국 민주시민이 주는 참군인상을 수여하자고 했고 사천구백구십일 명의 국민들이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촛불행동은 국민들, 국민들의 뜻을 모아 조성현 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전달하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 했으나 대선이 있는 상황을 고려하여 전달을 연기했습니다. 내란으로 치러진 대선이 끝나고 새로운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내란을 약속한 새 정부가 십이삼 내란에서 국민을 지킨 군인들에게 보상을 하고 내란에 동조한 군인들을 엄벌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또한 이것은 국민들의 간절한 바람이기도 합니다. 이에 촛불행동은 사천구백구십일 명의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 이재명 대통령에게 국민들이 조성현 단장에게 참군인상을 수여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합니다. 또한 이를 계기로 정부가 국민을 지킨 군인들을 포상하고 내란에 동조한 군인들을 엄벌하여 군의 기강을 바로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성현 단장에게 국민들이 진심이 전달될 수 있길 간절히 바라며 내란 청산을 위해 더욱 지체 없이 나서는 이재명 정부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촛불행동. 감사합니다.
네, 이제 대표단이 그 요청서를 전달하러 들어갈 건데요. 네, 저 다행히 오늘 어, 저희가 계획했던 대통령 민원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잘 진행을 했고요. 어, 대통령 민원실과 국방부 민원실이 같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간판으로는 보이진 않습니다만 대통령 민원실 앞에 대표분들이 어, 기념 사진 찍고 그리고 대표단이 예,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국민들의 뜻을 이재명 대통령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기자회견 마치고, 예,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